아, 숨막혀 답답하다. 이게 대학인가 사이버 대학인가. 내가 받은 건 이게 아니었는데. 아, 멋진 드라마에 좀 보고 싶다.
거기 너! 마음이 지쳐있는 너를 위한 동아리를 소개시켜줄게. 바로 JDM 기독교 동아리.
기독교 동아리? 거긴 기도만 하는 곳 아니야? 안 사요.
잠깐! 물론 기도는 당연한 거고 끊이지 않는 찬양과 말씀까지 함께 누릴 수 있다고. 그뿐만 아니라 그 뒤로 이어지는 재미있는 교제와 레크레이션까지 엄청 재밌겠지? 그리고 공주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행을 통해 경험을 쌓고 또 다른 추억을 만들 수도 있지.
다른 건 더 없어?
당연히 있지. 우리 JDM에서 가장 특별하고 소중한 소그룹 활동. 바로 소그룹 활동을 통해서 말씀을 배우고 서로의 삶에 대해 깊이 알아가고 있어. 동아리에서 누린 사랑을 우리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캠퍼스 다른 친구들에게도 사랑을 표현하는 활동을 하고 있어. 그리고 JDM은 공주대, 공주교대, 건양대, 한국영상대 등 다양한 친구들과 새로운 만남을 가질 수도 있다고. 어려울 수도 있고 외로울 수도 있는 대학생활, 지루한 삶에서 벗어나 다양한 매력과 사랑이 넘치는 JDM 공동체에서 우리 꼭 함께하자.
나도 한번 해볼까?
내가 준비한 이 선물 한번 열어볼래?